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에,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 이전에 십이 절에 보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예, 일체의 비결, 모든 어떤 곳에 어떤 환경에서도 괜찮다는 얘기인데 그 이유가 오늘 읽은 십삼 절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그랬어요. 예, 여러분이 예, 주 안에 있다는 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거, 그러니까 이걸로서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끝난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거를 여러분 자꾸 누리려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거, 그걸 가지고 누리고 거기서 모든 답을 받고 답을 얻고 거기서 체험을 하고, 예, 이렇게 하면 틀림이 없다 하는 것이죠. 에, 그래서 오늘은 능력의 원천. 우리는 질그릇, 질그릇처럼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은 에, 전능하신 분이라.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이 날마다 누릴 줄만 알면 여러분 인생은 되어지게 돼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능력의 원천. 그래서 자, 여러분 안에 에, 성령께서 내주하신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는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것. 이게 사실이죠? 어. 이거부터 믿어야 돼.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내주, 내주라는 걸 아예 거주하신다. 다른 거 믿지 말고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만 믿어도 얼마나 여러분 이게 완전한 축복이요. 응? 하나님이 어디 저 멀리 계신 것 같고 정말 하나님 나하고 멀리 있는 것 같고 눈에 안 보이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예 하나님은 내 안에 내 속에 오셔서 누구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숨 쉬는 거 다 아신대요. 여러분이 눕는 거, 자는 거, 일어서는 거, 생각하는 거, 어려움 당하는 거 전부 다 아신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거를 알고 누리는 사람은 성숙한 신앙인이 되지만은 이건 모르는 사람은 맨날 어디에 잡혀 사느냐면은 이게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거, 물질적인 거, 또 눈에 보이는 외적인 거, 이런 거에 잡혀 살고 이런 거 누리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요, 진짜 이 배후에 사탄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누리고 다니는 사람은 결국은 사탄에게 맨날 속아요. 그래서 뭐 조금 뭔가 되면 기쁘고 좀 안 되면 안 기쁘고 뭐 그런 거예요. 누가 나한테 좀 잘해주면 기쁘고 잘 안 해주면 안 기쁘고 이런 거예요. 예수 믿는데 맨날 지옥 천당이 왔다 갔다 해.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은 어떤 환경, 어떤 사람, 어떤 사건, 문제가 일어나도 상관없이 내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는 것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렇게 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팔 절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고 또 쉬지 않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 여러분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현재 어떤 상태에 있든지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내주하셔서 완전히 여러분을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사도 바울처럼 나 어떠한 경우에도 일체의 비결을 가졌다. 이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세상에 하나님을 이길 자가 누가 있어요? 하나님을 이길 세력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사도 바울이 여기다 하나 더 하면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에 그랬죠. 뭐 세상에 어떤 세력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를 빼내갈 자가 없다. 그랬어요. 예. 어떤 것도 문제가 안, 안 된다 그 말이죠. 요거부터 먼저 여러분 누리시기 바래요. 이렇게 여러분이 최고의 최고의 부자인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안 하는 사람은 그거 못 믿는 사람이죠? 여러분이 최고의 부자예요. 네. 빌 게이츠가 만약 맨날 여러분 손잡고 다닌다고 해봐요. 하, 내가 빌 게이츠가 옆에 있으면서 내가 뭐든지 도와드릴게요. 그러면서 탁 손잡고. 그러면 <laughs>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요? 우리 저 소연이 어떻게 될까? 빌 게이츠가 소연이 손잡고 널, 널 도와줄게. 평생 도와줄게. 빌 게이츠가 누군지 몰라요? <laughs> 세계 최고 부자. <laughs> 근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오셔가지고 계시면서 내가 너를 도와줄게. 예? 평생 도와줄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여러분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항상 기뻐하고, 예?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성령의 인도를 잘 받는 거, 이것만 하면 돼요. 성령 인도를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여러분이 생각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생각 중에 하나가 염려잖아요. 염려 많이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해봐야 아무 소용없, 쓸데없는 거예요, 그게. 나는 그냥 성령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가면 된다. 성령이 안 가시면 나도 안 가고, 성령이 가시면 가고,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성령 인도를 잘 받아가면 되는데, 그게 이제 그동안에 우리 체질 때문에 잘 안 돼요. 그동안 우리 체질은 뭐죠? 완전히 인본주의잖아요. 인본주의. 그냥 내 생각, 내 감정대로 그냥 뭐 해왔잖아요, 그동안에. 그죠? 이게 체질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나서도 요 체질이 있어가 잘 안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맨날 염려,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염려되지, 염려 체질. 또 그러다 보니까 불안하죠. 불안 체질. 예. 어떤 사람은 입만 열면 짜증을 내더라고. 그 옛날 이게 유행하는 말이면 아 짜증, 아 짜증, 짜증, 짜증. 그, 그렇다니까. <laughs> 그 인생은 참 불쌍하게 될 수밖에 없어. 입으로 자꾸 짜증, 짜증하면 짜증나는 일이 더 생겨요. 아멘? 예. 그러니까 이 체질을 가지고 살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냐? 이게 자기 생각대로 되는 게 있어, 세상에. 둘이서 좋아가지고 결혼했잖아. 그러면 내 생각대로 해줍니까?
해줘요, 안 해줘요? 저도 결혼해 보니까 내 생각대로 안 해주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상대방 생각에다가 가능하면 맞춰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어긋나는 거 아니라면 그냥 맞추고 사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 생각이 필요 없어. 그래서 하나님 성령의 인도를 잘 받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돼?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네. 그저 예, 주일날 와가지고 강단 말씀 듣다가 아, 여러분 마음에 뭔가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 그대로 여러분 그냥 행하고 선, 생각하고 선택하면 돼. 생각도 말씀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말도 말씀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도 말씀 붙들고 하세요. 그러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보면 항상 하나님 말씀을 받는 사람이 앞장서요. 그러니까 구약에 보면 모세, 하나님 모세에게다 하나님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럼 모세는 말씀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 전하죠. 하나님이 이 방향으로 가라고 그러신다? 그러면 가면 돼. 저 같은 경우는 말씀을 그냥 대언하는 사람이요. 하나님 말씀 뭔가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감동 주시면 강단에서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 중에 여러분에게 하나님 성령이 여러분 마음속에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대로 따라가면 되지. 말씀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다 되어지게 되지. 그래서 여러분 보고 말씀 중에서도 뭘 붙들고 가라? 언약을 붙들고 가라, 그 말이죠. 네. 구약은 가나안으로 가라 그랬으니까 가나안으로 가면 돼요. 그냥. 그리고 가다가 내 멋대로 가는 것도 아니야. 그것도 이 불기둥, 구름기둥이 머물러 서면 나도 서고, 그게 가면 가고 그런 거지. 그게 성령이 문을 여시면 나도 가고, 성령이 안 계시면은 그냥 서 계시면 나도 서고 그래. 그럼 이렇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은 여러분 마음이 편할까요, 안 편할까요? 여러분이 막 고민하고 생각 많이 하고 막 이러면은 병들죠. 근데 내 생각할 거 없어. 우리 성령 인도하는 대로 가야 되겠다. 성령께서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만 하면 되잖아요. 나는 성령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성령 역사, 성령의 충만.
근데 여러분이 이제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할 일이 있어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소극적이라. 말씀 따라가고 그래 성령 인도받는 거지. 여기는 뭐냐 그러면 이제는 에, 성령께서 여러분 앞서서 먼저 일하시게 하고 여러분은 이제 그 길을 따라가는 거단 말이지. 그래서 어, 성령이 에, 여러분의 그 앞길을 먼저 예비하시도록, 여러분이 아무 길도 없는 데를 헤쳐가려면 어렵잖아요. 성령이 앞서서 길을 여시고 여러분은 따라가고, 이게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이 길로 가면 아주 완전 성공의 길이고 완전 승리하게 돼 있죠. 자, 그러려면은 성령이 내 앞길에 앞서서 먼저 역사하시고 하려면은 여러분이 뭐가 필요하냐? 이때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 뭔, 뭘 하기 전에, 직장 가기 전에, 사람 만나러 가기 전에, 어디 현장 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 딱 기도부터 하고, 내가 직장을 갑니다. 오늘 하루 직장에 가기 전에 하나님 먼저 성령으로 역사해달라고, 오늘 예비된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 먼저 기도하고 가는 것이죠. 예, 여러분은 미래를 모르죠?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미래를 다 준비하시는 분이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 길이 편안한 길이 되죠. 아멘. 자, 그러면 그게 기도인데, 요 기도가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에 적어도 어, 이 조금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걸 정시기도라 그래요. 정시기도. 이게 다 다니엘도 그렇고 이 베드로도 그렇고 하루 세 번씩 정시기도 했어요. 그냥 바쁘면 일 분이라도 하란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지금 기도합니다. 일 분 성령 충만하게 내 앞길에 성령이 역사해달라고, 주의 천사들을 앞에 보내서 모든 문을 열어달라고. 나, 여러분과 함께 계신 성령께서는 사실은 뭐냐 그러면은 앞길을 예비하시는데 주로 어떻게 길을 예비하시냐니까 언약 성취를 위해서, 언약 성취를 위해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말씀이 이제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언약이요. 성령이 임하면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을 길을 인도하실 때 또 만남과 사건과 문제와 모든 일들을 여러분 앞에 허락하실 때 반드시 언약 성취되는 길로 인도하신다.
아멘. 음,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계속 역사하는데 언제까지 그러면 기도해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이 에, 제일 사실은 좋은 거는 이십사 시 무시기도, 이십사 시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냥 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생각하지 말고 이십사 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가요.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그죠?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내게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앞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십시오. 이거를 그냥 이게 호흡과 같이 해봐요. 호흡. 뭔가 여러분이 좀 무기력하고 뭔가 이렇게 우울하고 좀 힘들 때 다른 거 하지 말고 생각도 하지 말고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깊은 호흡을, 그죠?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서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 생각, 마음, 영혼, 육신 모든 거 다스려 주시고 치료해 달라고. 네, 깊이 들이마시면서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멈춰요. 그러면서 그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내쉴 때는 내 몸의 모든 질병, 병마, 이 저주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걸 호흡처럼, 호흡을, 깊은 호흡을 하면서 기도와 함께 한 오 분이라도 해보라면, 그러면요 싹 달라져요. 그걸 한 십 분 한다. 그럼 여러분이 다 회복이 돼버려요. 아멘? 이건 영적인 과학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반드시 성령이 역사해 주신다는 거. 그걸 믿으세요. 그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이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세상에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살아가는 방법 중에. 성령이 앞서서 뭐 다 일하시고 다 문 열어주시고 하는데 그 길로 가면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근데 길도 안, 안 열린 걸 내가 억지로 막 그냥 뭐 머리 쓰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지. 근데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이 여러분의 앞길을 가장 정확하게 인도해 주시겠다고 그랬으니까 이거를 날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종이 잠깐 보십시다.
음, 능력의 원천이 그래서 내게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 있다 하는 거예요. 이걸 잘 누리면 된다. 자, 정전이 되면은 공장, 병원 등 도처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정전이라는 게 뭐예요? 전력이 끊어지는 걸 말하죠. 연료가 끊어지면 달리던 자동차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지도자나 일꾼들은 이 부분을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은혜 받았다 그래서 그게 뭐 내일도 되고 모레도 되고 그런 게 아니라 날마다 돕는 은혜를 여러분 받아 누리시기 바라요. 예, 자신과 다른 사람까지 계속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영적인 연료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면 리더에게 필요한 힘의 원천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 여러분 능력의 원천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럼 여러분이 제일 많이 해야 될 게 뭐죠? 성령과 교제해야 되죠. 그렇죠? 생각 많이 해야 되겠어요? 교제를 많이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아무리 그 나쁜 머리 가지고 생각 많이 해봐야 좋은 일 하나도 없어요. 되지도 않아. 뭐 하나님은 머리가 무한대인데 여러분 머리 좋아봐야 백오십밖에 더 돼요? 그거 가지고 힘들지. 그래 하나님하고 교제하시래. 교제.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사도 바울은 바로 이걸 잘했어요. 다윗이 성공할 수 있던, 있었던 목동 시절의 비밀이에요. 다윗이 이걸 잘한 거예요. 예. 양치면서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성령 충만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 나름대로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찬송을 하면서 나는 성령 충만 받겠다. 그러면 찬송을 하면 돼. 나는 말씀 묵상하면서, 어떤 사람은 기도하면서 해야 되겠다. 그럼 자기 나름대로 하면 돼요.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축복이 바로 이 교제의 축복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늘 교제했어요. 그러니까 능력이 막강하죠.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려고. 하나님은 여러분과 교제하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요즘 우리 손녀들하고 제가 대화를 하거든요. 이렇게 요즘은 대화가 돼요. 어. 근데 뭐 막 지 막 지 멋대로 짓거려. 근데 알아듣겠어. <laughs> 요즘 보니까 어디 커피숍에 가가지고 있죠. 사장 보고 따당님 커피 한 잔 주세요. 그러면 <laughs> 케이크 하나 주시면 안 될까? 이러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그 사장이 진짜 줬어요. 예, 하나 주더라는 거지. 너무 말도 제대로 안 되는 거 가지고 귀여운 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제, 이제 케이크를 하나 줬다는 거지. 오. 그리고 좀 더 얘기를 더 하더라고. 사장님 빵들이 이렇게 많은데 조금 주면 안 될까요? <laughs> 하여튼 아이들 그 말하는 거 보면 굉장히 기특하고요. 그 웃겨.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보고 마찬가지지. 우리가 잘 못하는 기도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말하고 하는 거를 다 들으신다고 하는 거죠. 아멘. 그 다음에 말씀을 통해서 교제하는 거다 그랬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또 이렇게 기도하는 거. 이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 그렇죠? 디모데도 사실은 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알았다. 우리 어린아이들 기르는 사람들은 어릴 때 다른 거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들려주고 어, 그, 그걸 또 말하게 하고 그러면 돼요. 어릴 때 말씀이 들어가면 진짜 큰 인물 됩니다. 디모데처럼 돼요. 어린아이들에게 말씀을 자꾸 자꾸 읽어줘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런 걸 들려주고 외우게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너를 이렇게 사랑해서, 예? 독생자를 예수님을 외아들을 보내셨다. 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하셨다. 이런 거를 아이들이 자꾸 듣고 말로 하게 해요. 그러면 평생 가죠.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보니까 이 다윗은 말씀을 날마다 읊조렸대. 입으로 읊조렸다. 이게 뭐냐? 입으로 고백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묵상의 의미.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명상을 하잖아요. 그 명상을 하면 다른 영이 들어가. 근데 묵상을 하죠. 하나님 말씀부터. 그러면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오 절 사십칠, 백십이 편 일 절 전부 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내가 지혜롭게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가 기도요. 기도. 우리 보고는 다른 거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기도하라고 말씀 많이 하셨어요. 예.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질 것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그러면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할 때도 믿음으로 기도하래요. 하나님은 여러분 기도를 전부 다 들으셨다가 반드시 하나님의 타이밍에 응답을 하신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낙심하지 말고 그냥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녀가 여러분이 여러분이 자녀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딱 맡기고 우리 자녀를 하나님 축복하시고 자녀에게 성령으로 역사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미혹하는 이 흑암 세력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도록 우리 기도하면 돼요.
자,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니까 위기가 왔을 때도 초대교회가 기도했을 때 베드로를 감옥에서 건져내는 그런 아주 기적적인 역사 일어났죠. 로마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바울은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쉬지 않고 기도했다 그랬고요. 골로새 일 장 구 절 십 절도 보니까 기도하다가 보면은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주시는 선한 것이 뭔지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모든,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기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그 문제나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그걸 찾아낼 줄 알아야지. 그래가지고 제 제일 그 저 못된 사람이 누구냐면은 자꾸 남의 나쁜 점을 가지고 자꾸 요 사람 저 사람 옮겨 다니는 사람 있죠. 그 남의 나쁜 걸 또 제대로 본 것도 아니에요. 지 식대로. 지 안경을 쓰고 보놓고는 아, 뭐 누구는 어떻고 어떻고 이렇게. 그리고 그 사람은요 성령 인도 받는 사람이에요. 그건 사탄의 인도 받는. 자꾸 사람을 이간질 시키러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성령 인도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런 얘기가 들리거든 그냥 기도하면 돼요. 아멘. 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삼십팔 절 지금 세상 사람들은 목자 잃은 양처럼 두루 다니면서, 예? 하나님 떠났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방황하고 다닌대. 예, 여러분이 예, 기도하다가 이런 사람들을 찾아서 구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씀 듣고 했으면 이제는 뭐죠? 순종할 때, 말씀을 행할 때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해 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듣고 어, 순종하지 않는 거 있으면 순종해요. 해보면 알아요. 해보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축복하시려고 이런 말씀을 주셨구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에, 자녀를 기르는 부모들은 부모가 먼저 본을 보이면 돼. 믿음의 본을 보이면 돼. 예배, 기도, 헌금, 전도, 선교 이런 본을 부모가 먼저 싹 보이면요, 자녀는 그냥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멘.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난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바다에 다니는 개처럼 하면 안 돼. 개. 개는 자기는 옆으로 가면서 너는 똑바로 가라 그러잖아요. 개는 옆으로 가지 앞으로 갈 줄 몰라. 옆으로만 가. 너는 나는 이렇게 살지만 너는 똑바로 살아라 그러면 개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똑바로 가져요? 안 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본을 보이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주님의 말씀 계명을 우리가 지킬 때 기도 응답을 받게 된다 그랬어요. 어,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사십구 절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면은 그냥 모래 위에 집 짓는 사람과 같대. 암만 좋은 말씀, 훌륭한 말씀, 아이고 목사님 말씀 은혜 받아. 집에 돌아가서는 그거 하나도 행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그 사람은 인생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는 거지. 그러나 말씀 듣고 하나라도 실천하고 자꾸 적용하면은 여러분 반석 위에 세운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인생 돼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은 능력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을 완전히 인도하시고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계를 살리는 놀라운 그런 언약을 이루시기 때문에 날마다 기도하시면서 성령 인도를 잘 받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